외국인 토지거래 허가 제도가 시행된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작년 말 기준으로 외국인이 보유한 국내 주택이 십만 채 정도 되는데 이 중에 오십육 퍼센트를 중국인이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. 올해도 수도권에서 외국인이 굉장히 그 많이 주택을 매수했는데 올해는 칠십삼 퍼센트가 중국인이 산 것입니다. 그러니까 어 점점 이렇게 규제가 심할수록 중국인의 어떤 부동산 매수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내국인은 손발을 다 묶어놓고 중국인들만 반사적인 특혜를 주는 이런 특이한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그 토지거래 허가제는 실거주 요건을 부여를 한 거예요. 근데 이 저는 이 실거주 요건을 부여하는 것만으로는 제가 아, 이거는 적절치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중국인은 자기 나라에서 토지 소유권을 가지지 못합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도 당연히 중국에 가면, 아니 중국의 그런 그 헌법과 법률의 질서에 따라서 중국의 토지를 살 수 없어요. 근데 중국인은 우리나라에서 토지를 살 수 있다는 겁니다. 이것이 어, 국가가 가지고 있는 상호 간의 외교관계, 상호주의에 따른 그런 그 시각으로 본다 그러면 굉장히 이 자체가 우리나라에 불리한 어떤 그 규정이나 제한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, 대한민국이 중국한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토지를 살 수 있게 해달라, 토지가 붙어있는 건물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말하지 않을 거라 그러면 그, 사-, 그 의사를 관철시킬 수 없다 그러면 우리도 상호주의에 따라 가지고 어, 예를 들어 뭐 우리가 토지를 살 수 없는 나라의 그 국민이 우리나라의 토지를 사는 거를 제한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.